역시 일을 할 때는 정리를 하는 게 우선이지.
음, 오늘 필요한 서류가 몇 장이지?
잘 되고 있나? 오, 마음에 들어.
오늘 회의 주제는 점심 메뉴 고르기로 해봐야겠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결제해 주셔야 될 중요한 서류들인데 하나 다 읽어보고 해주시면 돼요.
안녕. 음. 아, 그거 민지 씨 다 해요.
아, 팀장님 안 읽어보셔도 괜찮아요.
아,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 처음 들어오게 된 이혜인이라고 합니다.
아, 아, 오늘이었구나. 그, 그 인사 시켜드릴게요.
아, 네.
그 팀장님, 저희 오늘 새로운 신입사원.
어, 왔어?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저 이혜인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잘, 잘해.
여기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서류 창고인데 필요한 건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고 좀 풀이 많긴 해.
네. 네. 어, 너무 귀여워요, 풀들이.
어, 거기 아직도 풀이 많네. 이거 하나 좀 이거 치워서 이거 서랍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한번 말씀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네네.
네.
여기 혜인 씨 필요한 만큼 쓰면 될 것 같아. 풀.
네. 감사합니다.
음.
풀.
어, 시간이 됐네. 혜인 씨 수고해. 먼저 퇴근할게.
아, 네. 조, 조심히 가세요. 어머, 어머. 되게 빨리 퇴근하시네. 아, 맞다. 저 선배님이 풀 치워놓으라 그랬는데. 아. 어, 이거 좀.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저 구해줘야 돼요. 매일 야근 퇴근하다가 어느 순간 눈 떠보니 이렇게 풀이 되어버렸어요. 어쩌다 이렇게.
저를 꼭 구해줘야 돼요.
알겠어요. 제가 약속할게요.
약속.
아, 선배님들 저 할 말이 있는데요.
응, 네.
그, 저 풀말이에요.
풀? 뭐, 우리 회사에 풀이 있었어?
내가 어제, 아, 내가 어제 버리라고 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저 풀은 사실 살아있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풀은 풀일 뿐이에요.
아니, 제 말 믿어주세요. 저 풀은 분명 제가 야근, 어? 어? 분명 어제 밤까지만 해도 살아있었는데.
아, 풀이구나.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 풀이 한 말대로라면 자기가 맨날 야근을 해서 어느 날 눈을 떠봤는데 자기가 풀이 되어 있었다고 했거든요.
그럼 다들 오늘 야근해봐요. 살아있는지 아닌지 확인해보게.
맛집에 저녁 예약했다고? 알겠어. 그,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먼저 퇴근할게.
어,
어,
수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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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해.
네, 조심히 어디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왜 세 시간이 앞당겨진 거죠? 아, 알겠습니다.
아, 선배님. 그 어제도 이 시간쯤에 그 풀이 나타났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풀! 우리 왔어!
저게 뭐야?
저를 설마 구하러 오셨나요?
맞아. 난 너랑 한 약속 지켰어. 아, 물론 아직
아니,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인데?
이게 무슨 상황인데?
아, 이 친구 이름은 다니엘이에요.
제가
다니엘?
맞아요.
네.
다니엘 풀입니다. 아니, 제가 매일 밤 열심히 일하다가 어느새 풀이 돼버렸어요.
나도 저렇게 되는 건가?
안 돼요.
아,
근데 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는데요?
되게 굉장히 힘든 방법인데 제가 햇빛을 받아야 돼요.
그냥 블라인드 열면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놈의 풀 진작에 버렸어야 되는데. <laughs>
블라인드 좀 열어봐.
어, 네. 블라인드를 그럼 열어볼까요?
정말 살아있는 건가?
하지 마요.
아니, 살아있잖아요. 그 신기하니까.
가요, 가. 일단 가요, 일단 가요.
이게.
돼 있을 것 같은데, 분명.
난 잘 모르겠어. 그냥 한 말 아닐까?
글쎄, 됐어, 됐어도 출근을 했을까?
아니에요, 분명. 당연하죠. 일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다니엘!
다니엘 씨!
다니엘 씨!
저를 구해준 회사원들, 아, 너무 감사해요.
아니에요. 너무 다행이에요.
역시 함께면 진짜 누구든지 구할 수 있다니.
다니? 이 다니?
아, 와.
어, 정말 너무 감사해요, my saviors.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제가 일찍 출근해서 이 그림을 선물로 그려줬어요.
감사해요.
제 감사한 마음으로.
그 오늘부터 저희 팀장님 하시는 거죠?
어, 팀장! 그러면. 아, 그럼 회사에서 제일 오래되셨으니까 그렇네.
저희 그럼 빨리 일하러 갈까요?
네.
이대로?
아, 좋아요, 좋아요.
어, good morning, 안녕.
어, 안녕하세요.
안녕. 에?
아, 맞다. 아, 그 선배님 여기다 사인해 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럼 가볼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함께하면 될 거야 캐비넷 사이 아침은 너무 멀어 So save me now.